새해가 밝았습니다. 우리는 새해 또 금메달에 환호할 것이고 또 일 등을 좋아할 것입니다. 이런 마음을 누구도 부인할 수 없을 겁니다. 학점이라면 A 학점을 좋아할 것이고 내신이라면 일 등급을 좋아할 것입니다. 최고가 좋습니다. 심지어 교회 이름에도 무슨 무슨 제일교회, 무슨 무슨 중앙교회 이런 교회 이름을 선호합니다. 아무래도 나중보단 먼저가 좋습니다. 제일이 좋고 최고가 좋고 먼저가 좋은 우리 마음, 그걸 누가 부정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예수님, 오늘 이 포도원 품꾼 비유 가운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 나중되리라. 오늘 예수님의 말씀 중에 나오는 이 먼저와 나중, 나중과 먼저는 과연 어떤 의미일까요? 복음서를 읽어보시면 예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여러 군데에서 하셨는데 각각의 군데에서 하시는 말씀 상황 상황이 조금씩 조금씩 다릅니다. 오늘 마태복음 이십 장에서는 포도원 품꾼 그 비유를 말씀하시는 중에 마지막에 하신 말씀이고, 마태복음 십구 장에 보시면 젊은 부자 관원이 영생의 비밀을 예수님께 물으러 왔다가 아쉬운 마음으로 되돌아가는 그 뒷모습을 보면서 똑같이 이 먼저와 나중에 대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십삼 장에 보시면 좁은 길로 걸어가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하시는 말씀을 하시면서 또 똑같은 말씀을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에 나오는 그 먼저와 나중은 제가 일월 넷째 주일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에 나오는 먼저와 나중에 대해서는 일월 마지막 주인 다섯째 주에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이 마태복음 이십 장은 포도원 품꾼 그 비유의 말씀 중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흔히 나중된 자가 먼저 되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된다 하는 이 말씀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역전의 주제를 생각하려고 합니다. 역전의 주제. 그것을 생각하려고 하는 경향이 많아요. 우리는 역전승 좋아하거든요. 역전의 명수 좋아하거든요. 막판 뒤집기 이런 거 좋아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과연 오늘 이 말씀 속에 과연 어떤 역전의 주제가 있죠? 아니, 과연 역전의 주제가 있긴 있는 거 맞습니까?
좀 의심스럽지 않으신가요? 오히려 역전의 주제와는 크게 관련이 없는 것 같지 않습니까? 만약에 나중에 온 품꾼이 두 달란트를, 두 데나리온을 받고 먼저 온 품꾼이 한 데나리온을 받았다면 그건 분명한 역전이겠죠. 그런데 모두가 다 한 데나리온씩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된 자가 나중 되는 것이 아니라 첫째나 꼴찌나 똑같이 되는 것이 오히려 이 비유의 핵심처럼 그렇게 보이기까지 합니다. 글쎄요, 역전된 것이 있다면 임금을 받는 그 순서, 그 정도라고 할까요? 나중에 온 사람이 먼저 임금을 지불받는, 네, 그것은 분명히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역전된 것이 있다면 그건 무엇일까요? 아마 그건 품꾼의 마음일 겁니다. 품꾼들의 감정, 이건 변화됐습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일했던 일꾼들이 그만 불만에 가득한 채 하루를 마감합니다. 반면에 하루 종일 걱정에 쌓였던 고용되지 못했던 일꾼들이 감사한 마음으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역전이라면 이게 역전일 겁니다. 품꾼들의 마음이 역전돼요. 품꾼들의 감정이 역전됩니다. 아니 목사님, 기분만이 아니라 따질 건 제대로 따지셔야죠. 아니 먼저 온 사람 더 많은 시간 일했잖아요. 나중에 와서 한 시간 일한 사람 적어도 땡볕에 일한 건 아니잖아요. 새벽부터 이 더운 날씨에 고된 시간 일했으니까 계산은 정확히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시간 대비, 뭐 노동 대비, 가성비라는 말도 있는데 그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래야 됩니다. 하나씩 하나씩 이제 여러분 꼼꼼히 계산해 보자고요. 그래야 억울함이 없겠죠. 그것이 공정과 정의 아니겠습니까? 네, 그럴 것입니다. 마땅히 그럴 것입니다. 자, 오늘 포도원 주인이 새벽 인력시장에 나갔습니다. 새벽 인력시장에 나가서 지금 일꾼을 고용해서 일하게 했습니다. 얼마나 감사했겠어요. 자, 오늘 처자식을 먹여 살릴 수 있게 됐습니다. 주인이 분명히 한 데나리온을 준다고 처음부터 약속하셨으니까 이제 일 끝나고 시장에 들러서 생선 한 토막, 또 고기 반근이라도 사서 처자식을 먹일 수도 있습니다. 또 남은 돈은 아내에게 주면 아내가 요리조리 살림을 잘해서 여러 식솔들을 건사할 수도 있습니다. 적어도 오늘 하루만큼은 아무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오늘의 흡족한 은혜가 주어졌습니다. 만약에 새벽부터 정하지 않았다면 이거 몇 시간 동안 마음 졸일 뻔했는데 이렇게 일시, 일찍 정해졌으니까. 여러분, 요즘 입시철이잖아요. 그러니까 입시로 치면 이거 수시 합격된 거예요. 정시 때문에 마음 졸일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 새벽부터 지금 콧노래가 나옵니다. 이 절에 주인이 분명히 확실하게 한 데나리온을 주겠다 얘기했으니까 이제 적어도 오늘 근심 걱정 염려할 필요가 없어요. 새벽부터 합격됐어요. 수시 합격이. 오늘 성경에 그 후에 제삼 시, 육 시, 구 시, 십일 시 그랬는데 우리 시간으로 환산하면 다시 오전 아홉 시 정오, 그리고 오후 세 시, 오후 다섯 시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품꾼들 얼마나 가슴 졸였겠어요. 오늘 만약에 일을 못하면 이 처자식 누가 먹여 살립니까? 뭘 먹이죠? 오후 세 시, 다섯 시까지 일감 못 찾은 사람들 얼마나 가슴을 졸였겠어요. 얼마나 마음이 애탔겠어요. 여러분, 혹 새벽 인력시장에 나가보신 적 있으십니까? 일 잘하는 사람, 건장한 사람, 경험 많은 사람 먼저 불려갑니다. 나중에 남아있는 사람들, 이거 연약한 사람일 가능성이 훨씬 커요. 물론 오늘 본문 삼 절과 육 절에 보시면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이라 하셨습니다. 육 절에 보셔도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서 있느냐 하셨어요. 글쎄요, 어린아이인지도 모르겠어요. 제가 몇 해 전 레바논 난민촌에 가봤더니요, 이 아이들 중학교 일 학년 정도 나이만 되면 저 자동차 센터 같은 데 가서 일하더라고요. 전쟁에 아버지를 잃었습니다. 비록 내 나이가 어리지만 소년 가장이에요. 아이들을 먹여 살려야 됩니다. 아니, 형제들과 엄마를 먹여 살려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건장한 남자들 품꾼들로 불려가는데 이 몸집도 작은 중학생 아이 인력시장에 나왔지만 힘도 약해요. 경험도 일천해요. 그러니까 품꾼으로 쓰려고 하는 사람이 없죠. 나중에 남았을 가능성이 큰 아이들, 비록 어리지만 집안을 책임져야 되는데 땀 흘려 일할 수만 있다면 참 좋겠는데 일거리가 없어서 장터에서 지금 이렇게 놀고는 있지만 사실 마음이 편하지 않습니다. 놀려고 노는 게 아니에요. 걱정이 태산입니다. 이 주인, 어찌 보면 품삯 주고 싶은 마음에 오전에도 오후에도 마지막 한 시간 남은 시간에도 인력시장에 나가서 사람들 다 고용해서 포도원에 들여보냅니다. 이제 일과를 막 끝내고 맨 나중에 온 사람으로부터 품삯을 치르도록 합니다. 새벽부터 일한 품꾼에게만 분명히 한 데나리온 주겠다 약속했으니까 다른 품꾼애들에게는 본문 사 절에서 보시는 대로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그렇게 얘기했을 뿐이에요. 상당하게 주리라 하셨으니까 아홉 시부터 일한 사람은 글쎄요, 한 사분의 삼 데나리온을 주시나 보다 그 정도 기대했을지 모르겠습니다. 정오에 온 일꾼이라면 반 데나리온, 그리고 오후 세 시, 다섯 시에 온 일꾼이라면 그저 한 삼분의 일 데나리온, 사분의 일 데나리온을 기대했을 법합니다. 글쎄요, 일하면서도 걱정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우리 집엔 한 데나리온이 필요한데 오늘 여기서 삼분의 일을 얻으면 삼분의 이는 어디서 벌충하지? 내가 사분의 일 데나리온을 받는다면 나머지 사분의 삼은 어디에서 내가 메꾸지? 일하면서도 걱정 근심이 있었을 법한데 놀랍게도 모두에게 한 데나리온씩이 주어졌습니다. 모든 일꾼들이 필요한 식솔들 건사하는데 필요한 한 데나리온씩을 받았어요. 너무 감사한 거죠. 자, 이제 먼저 온 일꾼, 당연히 보너스를 생각했겠죠. 땡볕에서 일했고 더 오랜 시간 노동했으니까 더 받겠지. 그런데 똑같이 한 데나리온씩을 받자 오늘 주인에게 노골적으로 불평을 터뜨립니다. 그러나 포도원 주인의 입장은 너무나 분명해요. 내가 너에게 잘못한 것이 없도다. 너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않았느냐? 내가 선함으로 너가 악하다 하느냐? 너는 나를 악하게 보느냐? 자, 성도 여러분, 이제 정말 중요한 셈을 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마태복음을 기록한 마태는 세리입니다, 여러분. 세리 중에 세리인데 여러분 돈 계산 잘 못하겠어요? 그러니까 진짜 셈을 해야 됩니다, 이제부터.
자, 나중 온 품꾼, 사실로 온전히 하루 품삯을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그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오로지 하나, 주인의 선하심 때문이었어요. 주인의 선하신 자비 때문이었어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 포도원 주인 정말 선한 분 맞습니까? 이 포도원 주인 왜 먼저 온 품꾼에겐 선하신 자비, 선한 보너스 왜 베풀지 않았죠? 왜 나중 온 품꾼에게만 자비를 베풀었나요? 또 다른 차별 아닌가요? 또 다른 불공정, 또 다른 불공평, 그거 아니냐고요. 자, 이제 깊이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먼저 온 품꾼, 말씀드린 대로 새벽부터 수시입학, 그것으로 행복했을 뿐만 아니라 오늘 맨 마지막 이 시간까지 사실은 특별 과외를 해주시는 거예요. 비록 뼈 아프지만, 뼈에 사무치지만 너무나 소중한 교훈을 받는 겁니다. 주인의 깊은 뜻을 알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야곱을 사랑하셨던 하나님의 사랑이 저는 이런 뼈 아픈 사랑, 가슴 아픈 사랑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먼저 온 품꾼에게 주시는 이 교훈과 같은 사랑. 저희가 일월 둘째 주, 셋째 주에 에서와 야곱을 먼저와 나중이란 틀을 가지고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팥죽 한 그릇에 야곱이 장자권을 얻었잖아요. 그래서 좋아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나중에 보세요. 얼마나 고생고생 많이 합니까? 근데 야곱의 모습을 이렇게 뒤따라가 보면요, 어쩜 우리랑 그렇게 닮았는지. 베델에서 놀랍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잖아요. 가지고 있는 그림을 다 부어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격하죠. 근데 그 뒤에 모습을 보세요. 똑같이 사기꾼 같은 삶을 또 살아갑니다. 얍복강가에서 밤이 맞도록 하나님의 사자와 씨름하다가 환도뼈까지 위골되잖아요. 그래서 브니엘, 하나님의 얼굴을 내가 봤습니다 경험하지만 그 뒤에 또 야곱의 발걸음을 한번 보세요. 또 휘청휘청합니다. 그 이름 그대로 야곱처럼 살아갑니다. 예.
자, 에서가 자기를 죽이러 올지 모른다 생각하지만 그 여러분 사실 야곱이 혼자 생각하는 거예요. 야곱의 마음속에 있는 생각이에요. 에서는 다르게 생각할 수 있어요. 오랜만에 동생이 오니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반가운 마음으로 나올 수 있을 수도 있습니다. 누가 진짜 장자권이죠? 야곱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얻었다 생각하지만 아이고 말도 마세요. 그 고생고생 말도 못해요. 에서는 어떻게 보면 나중에 온 품꾼처럼 그 데나리온을 받습니다. 나중에 야곱을 만나는 모습을 보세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야곱, 사기꾼 같은 야곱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거예요. 이게 하늘 아버지의 사랑이에요. 팥죽 한 그릇 때문에 장자권으로 복받은 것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아픈 마음으로 끝까지 야곱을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 있어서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는 거예요. 오늘 이 주인 다시 아픈 마음으로 먼저 온 자에게 다시 특별 과외를 주시는 거예요. 반데나리온 보너스 정도와는 비교가 안 될 정도의 아픈 마음으로 먼저 온 품꾼, 오늘 이 주인이 사랑합니다. 주인의 뜻을, 마음을 알려주는 거예요. 아침부터 일자리 얻지 못했던 일꾼들, 하루 종일 꽤나 속을 태웠을 겁니다. 그만큼 에서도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 넘기고 나서 얼마나 속이 탔겠어요. 그러나 은혜의 한 데나리온씩을 받습니다. 자, 그러면 이 모든 일 참 다행스러운 일로 함께 기뻐하고 함께 감사할 수도 있겠죠. 오늘만 날이 아니잖아요. 내일 내가 아플 수 있잖아요. 모레 내가 실패할 수도 있잖아요. 내가 병들 수도 있고 내가 약해질 수도 있고. 그러나 이런 주인이 계시다면 또다시 은혜를 기대할 수 있잖아요. 먼저와 나중을 다 사랑하시는, 일 등과 꼴찌를 다 사랑하시는 주인. 이거 왜 얼마나 감사합니까? 왜 오늘 보너스가 없냐? 오늘 하루의 기분이 역전됩니다. 감사로 시작한 하루가 불평으로 끝나버렸어요. 아니에요, 여러분. 이건 억만금을 주고도 살 수 없는 특별과외, 먼저 온 품꾼에게 주신 거예요.
수시 입학에 플러스 보너스 특별과외까지 먼저 온 자 주인이 사랑하시는 거예요. 이와 같이 먼저 된 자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 먼저 되리라. 먼저 온 사람 건강하니 먼저 뽑혔겠죠. 땡볕에서 일했지만 마음 졸이지 않아도 되니까 감사했잖아요. 얼마나 복되게 하루를 시작했겠습니까? 또한 맨 마지막에도 뼈 아프지만 귀한 교훈을 얻었어요. 주인의 마음을 이제 알게 됐어요. 하나님은 먼저와 나중을 다 사랑하십니다. 때론 기쁜 마음으로 사랑하시고 때론 아픈 마음으로, 슬픈 마음으로 사랑하시고 그것이 다를 뿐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먼저 온 사람도 사랑하시고 나중 온 사람도 사랑하시고, 먼저 온 사람 처음에 기쁜 마음으로 사랑하셨죠. 나중 온 사람 아픈 마음으로 사랑하셨죠. 그리고 지금 마지막 이 시간 먼저 온 이 사람을 다시 아픈 마음으로 사랑하시는 거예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 주인 일 시키기 위해서 품꾼을 부른 것 같지 않아요. 그저 품삯 주시기 위해서 부른 것 같아요. 먼저 온 품꾼의 불평은 사실 이 주인이 일 시키기 위해서 불렀다 생각하는 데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주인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십사 절에 분명히 말씀하시죠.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주인의 뜻을 더 뼈저리게 알 수 있는 귀한 은혜까지 받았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입니까? 나중 온 품꾼은 생각해요. 하나님이 나를 더 사랑하시지. 내가 더 큰 사랑을 받았다고 생각해요. 먼저 온 사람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주인이 나를 더 사랑하신다고. 내가 받은 사랑이 더 크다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사랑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올 한 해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실 겁니다. 때론 기쁜 마음으로 사랑하실 것이고 때론 아픈 마음으로 사랑하실 거예요. 우리에게 분명히 은혜의 데나리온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주인의 사랑은 나중 온 사람도 생각할 수 있어요. 내가 더 많은 사랑을 받았다고, 주인이 나를 더 사랑한다고. 먼저 온 사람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람도 생각할, 주인이 나를 더 사랑하신다고, 내가 더 큰 사랑을 받았다고.
먼저 온 품꾼, 나중 온 품꾼 모두를 사랑하는 이 은하의 데나리온을 감사한 마음으로 받는 복된 한 해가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중 온 품꾼도 아픈 마음으로 사랑하시고 또 먼저 온 품꾼도 기쁜 마음으로 사랑하시고 또 주인의 뜻을 알지 못했을 때 또다시 아픈 마음으로 주인의 마음을 알려주시는 주의 은혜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이와 같이 먼저 된 자로 나중되고 나중대로, 나중된 자로 먼저 되리라 하신 이 말씀 속에 담긴 하늘 아버지의 뜻을 우리가 배우게 하시옵소서. 천국은 마치 이와 같으니 하시면서 포도원 품꾼의 비유를 알려주셨습니다. 천국의 마음으로 오늘 한 해를 살아갈 수 있게 하시옵소서. 주님, 나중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주인의 뜻을 알고 주인의 마음을 함께 품어서 주인의 기쁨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하나님의 자녀들, 충성된 품꾼들 되게 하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